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와.
와, 진짜 세기의 대결이다. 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니 갑자기 여기서 무슨 성대모사.
아,
아, 그러면 이원준 대원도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네. 이게 또 애드립으로 하면 또 이런 또 재미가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갑작스러운 거.
아, 네. 어차피 시간이 이게 좀 이게 방송 사고가 있었으니까 자, 짧고 굵게 가시죠.
아, 저희 셋이 네모반에서 성대모사 제일 못하기 뒤에서 세 명입니다. 이렇게 세 명이.
제 생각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
근데 이 셋 중에서 제가 제일 난데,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못하는 거에서 1등, 2등, 3등입니다. 제가 봤을 때.
전혀 아니에요.
제가 1등, 2등, 3등입니다.
전혀 아니에요.
3등, 3등.
아, 그러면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짧고 빨리 가시죠. 네.
뭐를
아, 성대모사 제일 자신 있는 거 하나만 짧게 굵고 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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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정말 똑같이 대결을 할 거면
네.
같은 걸 해야 된다. 똑같은 걸.
알겠습니다. 아니, 어차피 지금 이 뒤에 이 그림이 나올 때까지 버텨달라고 하니까 잘 됐네요.
아, 어차피.
오늘 한번 죽어봅시다. 네.
아, 근데 이건 진짜 올라오면 안 되는데, 이거.
뭐 어떤 걸로 저는 뭐 정보 다 상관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제일
아, 저도 뭐 다 상관없습니다. 아, 제가 잘하지 못해도 제가 추승우 대원보다는 그냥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잘하는 성대모사가 있는데 한번 먼저 제가 맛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누구냐면요, 김준수입니다. 김준수. 자, 맛배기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단의
진짜 못해. 아, 정말 저보다 못한 사람 처음 봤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성대모사 하면 뭐래도 시아준수라고.
알겠어. <laughs>
제가 김준수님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아, 제가 님입니까? <laughs>
이경 김준수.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거 거의 이원준 대원의 본인 말투 아닙니까?
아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이거?
전혀 아니에요.
여기 준수를 따라하면은
아, 진짜 여러분, 아, 진짜 너무합니다. 김정웅님.
아, 김준수 웃는 거, 김준수 웃는 거.
아, 김정웅 진짜 너무합니다. 으캉캉캉캉캉
이거 김준수 진짜 똑같은 것 같습니다.
좀 비슷했나요?
<laughs> 진짜 이걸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아, 그러면
그거 하는 걸로 마지막 그거 해바라기.
해바라기?
아, 그거 어떻습니까? 뭐, 저희가 대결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아저씨에서 그 원빈의 대사가 뭐였더라? 나 전당포한다.
아니 개인적으로 되게 잘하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안 되는데.
해바라기 합시다.
해바라기, 오케이, 해바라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못합니다. 못하는데 두 분보다 납니다, 제가.
예. 근데 시간 괜찮습니까? 해바라기 한 번 그러면?
욕만 하지 마, 욕만 하지 마.
욕만입니까?
욕이 안 나옵니다. 자, 해바라기 먼저 해주십시오.
아니, 여기서부터요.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희 대사도 몰라요. 저 해바라기밖에 몰라요.
아시네. 니들, 뭐,
아, 지금 말씀하시는 게 꼭 그래야만 했냐 이거 지금 해바라기 말씀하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봤을 때 그 아저씨 말고 해바라기 한번 가시죠. 아, 원빈 알겠습니다. 일단 먼저 스타트 먼저 좀 끊어주세요. 지금 기다리고 계시니까.
나 전당포한다?
꼭 그래야만 했냐.
그러면 각자 원하는, 잘하는 걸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먼저, 이원진 대원입니다. 그, 베테랑의 UI.
베테랑의 UI. 저 아저씨, 맷돌 손잡이 알아요? 그걸 어이라 그래요? 어이. 맷돌을 돌리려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지금 이 상황을 어이가 없다고 그래요? 어이.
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
지금 이 상황이 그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저희 심사는 박수 한 이 정도로. 자, 이원준 대원이 잘했다 박수.
아, 나 진짜 너무 못해서 놀라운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자, 이제 그러면 전가요?
예.
오케이, 그럼 제가 한번. 아, 저 마이크 또 좋은 걸 또 써야 되니까.
고!
고! 고! 고! 김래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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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바라기 해바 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그럴만했냐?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힘드네요.
아니 정말 너무 두 분 다 처참해서.
자, 마지막으로 끝내주시죠.
아저씨, 알겠습니다. 원빈. 나 존너프한다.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줄게.
<laughs> 신사 물고까지 없이 지금까지 성대모사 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 제일 낫죠? 네, 제가 그러면 뒤에서 세 번째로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성대모사 잘하는 두 분이 있는데 조선희 대원과 김승원 대원이 진짜 잘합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VJ 특공대 있잖아요.
여기도 치킨 저기도 치킨 팔팔팔.
경이롭습니다.
다음 곡.
예, 그러면 다음 곡 네, 밴드로 한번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었는데.